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시간이 정말로 빠른 것 같습니다. 올 것 같지 않았던 시간도 오고 갈 것 같지 않았던 시간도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약속 때문에 명동이랑 압구정을 갈 일이 있었는데요. 거기 갔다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이제 압구정이랑 명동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번화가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길거리 곳곳마다 임대 표시가 다 붙어 있더라고요. 코로나가 벌써 시작이 된 지도 2년 가까이 시간이 됐습니다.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자영업자분들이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폐업을 하는 경우가 한두 곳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연말을 맞아 그리고 또 새해를 맞아 부탁 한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전에 제가 동행 프로젝트 말씀을 드린 거 기억하실 텐데요. 그때 참여를 하신 분들은 아마 펜과 노트 그 세트를 전부 다 이제 배송을 받으셨을 겁니다. 1차적으로는 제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2030 젊은 사람들에게 월세를 좀 지원해 주려고 하고, 다음 프로젝트에는 자영업자들, 그리고 또 다음 프로젝트에는 노인분들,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400분 정도 참여를 해주신 거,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신 거죠. 그런데 그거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조금이나마 내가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귀찮더라도 한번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 제발 좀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요즘 보면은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 이번 대선 포기하겠다라는 거예요. 윤석열이 됐거나 이재명이 됐거나 마음에 드는 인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내가 이번 대선 포기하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치에 대한 혐오감 때문에 정치에 대한 관심을 끊게 된다면 그 결과가 고스란히 현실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문재인 정권 하에서 코로나 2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그대로 우리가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이재명 두 사람 전부 다 마음에 안 드는 구석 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조금 더 나은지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두 사람 전부 다 논란을 가지고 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일단 가족을 둘러싼 논란이 있다라는 점, 이 점은 두 사람 전부 다 공통점이죠. 그런데 가족을 둘러싼 논란만 생각해 보더라도 이재명 후보가 더 불리할 것 같습니다. 아내를 둘러싼 논란뿐만 아니라 최근에 아들 두 명에 대한 논란까지도 같이 터졌죠. 장남이 이런 일을 저질렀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두 아들이 전부 다 고려대학교에 들어갔는데 입학 과정 또한 마찬가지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가족을 둘러싼 논란이 윤석열 후보보다 이재명 후보한테 더 불리하다라는 걸 가장 잘 보여주는 게 김혜경 씨의 행보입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김혜경 씨가 굉장히 활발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재명 측에서 판단을 하기에도 김혜경 씨가 움직이는 게 이재명 후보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족과 관련된 논란을 더 부각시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겠죠. 물론 윤석열 후보 또한 가족과 관련된 논란이 있습니다. 특히나 김건희 씨의 경력을 둘러싸고 11가지 정도의 의혹이 있었는데요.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해당 논란에 대해서 경력 자체가 허위는 아니고 경력이 과장이 되거나 오류가 있었다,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로 재직을 하긴 했으나 재직 기간을 잘못 썼다든지, 수상을 했기는 했으나 단체 수상이었는데 단체 수상을 빼고 적었다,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김건희 씨가 자기를 둘러싼 의혹에 대해서 국민들께 그리고 윤석열 후보한테 죄송하다라고 하는 사과를 발표했죠. 사실 이제 가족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면은 윤석열 후보보다 피해를 더 많이 받을 것은 이재명 후보 측일 것입니다. 아내뿐만 아니라 아들들에 대해서도 입시 비리 문제까지 터졌기 때문에 가족 문제가 부각이 된다라는 거, 이거 자체가 이재명 후보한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후보 측에서도 김건희 씨의 사과를 보면서 내심 기뻤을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가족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사과를 했죠. 김건희 씨 또한 마찬가지로 사과를 했습니다. 양쪽에 일단 전부 다 사과를 했으니까 더 이상 대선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가족과 관련된 문제가 불거지지는 않겠구나, 이런 식으로 내심 기뻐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가만히 놔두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조국 전 장관이죠. 김건희 씨가 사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이 조국이 얘기했습니다. 많이 바라지 않는다. 자기 얘기했던 거와 똑같은 식으로 검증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데요. 조국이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냐? 이번에 JTBC의 단독 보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김건희 씨가 박사 논문뿐만 아니라 석사 논문에서도 표절했다라고 하는 의혹이 있다라는 거죠. 분명히 조국 입장에서는 저런 식으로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뭐 페이스북이고 자기가 쓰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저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는 것은 조국이 아니라 이재명 쪽에서 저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거를 생각해야 되는 거겠죠. 그 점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직접 언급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 또한 마찬가지로 논문 표절했다라는 걸 인정한다라는 거죠. 아예 그냥 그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취소를 해달라, 이렇게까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를 보니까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했는데요. 거기서 다음 같은 질문이 나왔습니다. 김건희 씨 석사 논문 표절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 본인은 표절 논란이 있었던 학위를 반납했느냐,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랬더니만 이재명 후보가 필요 없다, 그거 제발 좀 취소해달라, 내가 표절했다라는 건 인정한다, 제대로 인용 표시 안 했고 표절 인정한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애당초 질문 자체가 뭐였습니까? 이재명 후보로 한정시켜가지고 자신을 둘러싼 표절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질문했던 게 아닙니다. 김건희 씨의 석사 논문 표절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는 어떻게 보시냐, 이게 이제 근본적인 질문이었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김건희 씨의 표절 의혹이 잘못됐다, 잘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둘러싼 표절 의혹에 대해 가지고 그거 인정한다, 나 표절했고 그거 필요 없으니까 제발 좀 취소해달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저 얘기를 듣고 아니 어떻게 대통령 후보라고 하는 사람이 저렇게까지 뻔뻔할 수가 있냐, 그리고 대통령 후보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당이 어떻게 그렇게까지 뻔뻔할 수 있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이 김건희 씨한테, 아니 윤석열 후보한테 계속해가지고 요구했던 게 뭡니까? 김건희 씨의 논문이 표절이 된 거 아니냐, 경력 자체가 허위니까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요구해오지 않았습니까? 그게 지금까지 있었던 김건희 씨 논란의 시발점이었습니다. 제일 시작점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자기들은 표절 의혹에 대해 가지고 야, 그까짓 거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냐, 나 석사 논문 그거 필요 없다, 석사학위 필요 없다, 그냥 취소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뻔뻔합니까? 자기를 둘러싼 표절 의혹에 대해서는 표절 자체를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석사학위가 필요 없다, 취소해달라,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고, 상대 진영의 표절 의혹에 대해서는 사퇴하세요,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이 뻔뻔했던 게 한두 번이 아니죠. 장제원 의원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아들 논란이 터졌을 때 분명히 민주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들 하나 똑바로 관리 못하는데 국회의원 어떻게 하냐, 사퇴하세요, 이랬었죠. 그런데 이재명 후보 또한 마찬가지로 아들 문제 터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장제원한테 요구했던 거와 똑같이 이재명 또한 마찬가지로 사퇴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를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내로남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재명 후보 본인 스스로는 문재인 정부와 자기가 다르다, 이거를 부각시키고 싶은 것 같은데 일반 국민들이 보기엔 똑같은 거예요. 문재인 정권 5년 내내 계속해가지고 나타났던 내로남불, 그게 지금 이재명 후보한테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김건희 씨가 사과를 했는데 이 후보 아들 또한 마찬가지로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이재명이 뭐라고 답변하냐? 대통령 부인은 공적 존재다. 그러나 대통령 아들은 성년이다. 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진짜 저 얘기를 들어보면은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기 편이라고 할 수 있는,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아내 같은 경우는 가족으로 인식을 하는 것이고, 자기한테 뭔가 불리할 수 있는, 정치적으로 불리할 수 있는 아들이 됐거나 형이 됐거나 그런 사람들은 남이다, 이렇게 지금 이재명 후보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 알기를 우습게 알면은 부인은 공적인 존재인 것이고 아들은 남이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뻔뻔하게 주장할 수가 있겠어요. 분명히 사실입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에 비해가지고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 두 사람에 대한 지지를 바꿀 가능성이 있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30% 가까이 됐다는 거죠. 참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대선을 보면서 비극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윤석열 후보가 됐거나 이재명 후보가 됐거나 누가 누가 더 비호감인가, 이거를 결정하는 싸움인 것 같아가지고 참으로 저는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사실이겠죠. 이재명 후보는 개인적인 논란뿐만 아니라 가족과 관련된 논란까지 같이 지금 있다라는 거, 뭐 덤으로 지금 더 있는 것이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아내 김건희 씨를 둘러싼 논란밖에 없다라는 거, 이거는 분명히 사실입니다. 최소한 그래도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대국민 사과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대국민 사과는커녕 뭐라고 지금 막 떵떵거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는 공적인 인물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아들은 남인 것이다. 이렇게 지금 뻔뻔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비호감을 결정하는 싸움이라고 할지라도 저는 그래도 최소한의 인간된, 최소한의 정치적인 양심을 가지고 있는 쪽, 그쪽에다가 표를 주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